안녕하세요, 커디스카페 이노즐입니다. 이제는 예전보다 많이 알려졌죠? 그냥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에스프레소 샷을 부어서 먹는 아주 간단한 메뉴인데요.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메뉴입니다. 아포카토는 끊지 않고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바닐라 아이스크림과 에스프레소 샷만 이용하면 되는 메뉴인데요. 샷을 부어서 그냥 드셔도 되고, 아니면 샷을 부어서 아이스크림을 녹인 후에 떠 드셔도 좋습니다. 자, 이 아포카토를 어떤 재료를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 바닐라 아이스크림의 경우 저는 지금 이 위에 카라멜 소스를 drizzle 해 놓은 상태인데, 이 에스프레소가 들어갔을 때 단맛이 많이 사라지기 때문에 최대한 단맛이 강한 모두 함께 먹는 그 떠먹는 아이스크림이라던가 단맛이 최대한 강한 아이스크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맛이 약한 경우에는 저처럼 이렇게 카라멜 드리즐, 아니면은 뭔가 다른 재료를 추가하고 싶다 하실 때는 견과류 같은 걸 추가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에스프레소 샷의 경우에는 우리나라 카페 대다수는 보통 브라질에서 생산되는 원두를 사용을 해요. 그런데 브라질에서 생산되는 원두는 제가 전에 아이스, 그러니까 만들고 나서 차갑게 식게 되면은 신맛이 강해진다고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신맛이 강한 원두의 경우에는 이 아포카토를 만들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어요. 인스턴트 커피, 인스턴트 블랙 커피 있죠? 아주 소량의 뜨거운 물에 진하게 녹여서 드시는 게 오히려 낫습니다. 자, 이렇게 드실 때는 그냥 한 번에 다 부으셔도 좋고, 이렇게 소량을 부어서 아이스크림을 녹여서 드셔도 좋고요. 이 아래에 있는 커피와 아이스크림을 같이 떠서 먹으면 좋고요. 섞지 않고 떠서 드시는 게, 아포카토를 제대로 즐기시기에는 그냥 떠먹는 게 더 좋습니다. 자, 오늘은 아포카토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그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아포카토에 대한 들어가는 재료에 대한 설명을 조금 자세하게 해드렸습니다. 딸기 아이스크림은 솔직히 별로 저는 개인적으로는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녹차 아이스크림은 괜찮고 초콜릿 아이스크림도 괜찮긴 한데, 그런 경우엔 초코칩이 있는 아이스크림이 조금 더 낫더라고요. 아보카도 아닙니다. 아포카토입니다. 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